해요. 트레 해봐. 트레 해보자. 트레 해보자.
형 막타 잘 먹어.
바꾸자 바꾸자. 자, 파라 나올까 안 나올까?
나왔어.
나오지.
충격파 먹었어. 충격파 먹었어. 이걸 생각 못했네. 호그 나왔어, 호그. 아, 못 밀었다.
오케이. 호그 갈고리 빠짐.
어우, 뭐야.
아, 재웠는데 저거.
호그 왜 이렇게 아파? 야, 호그 왜 이렇게 아파? 아, 뭐야? 아! <laughs> 아, 형 그냥 맥크래? 안 되겠다. 안 되겠다.
그렇다. 이거 그냥 모이라 가다. 아 뭐야 안 하네 우리? 그냥 이거 해야 된다 이렇게. 아 이거 내가 솜브라 해줄까?
아, 오, 살았다.
아, 어떻게 파라 재웠는데 내가 깨워버렸어.
파라 어떻게 지웠지?
뭐 공중에 있는 거 그냥 자던데 갑자기.
브리
해킹했다.
호그 해킹 했어.
호그 잡아 그러면.
충격파 빠졌나? 안 빠졌다.
호그 힐 받고 있어.
호그 해킹 풀렸어. 저거 해킹. 햄찌 해킹.
아, 지붕에서 터졌네.
아우, 너무 많다. 그래, 아무것도 못했네.
아나 봐. 호그 해킹 했어요. 좋았다. 윈스턴 용감했다.
아유, 죽었다. 미안.
아! <laughs> 싫어하냐?
맞는데?
마파라를 해줄까?
알았어.
아니, 저 파라 케어 잘 못 받을 텐데. 아나가 잡으면 되는데.
아니, 아나가 견제를 안 해줘, 같이.
해킹. EMP 있어요. 갈게 바로 그냥.
파라 개피. 파라 쪼고 한 대. 아, 아나가 치면 되는데.
바로 그냥 EMP 갈게.
야, 호그 빨리 빨리 해킹해.
아나, 아나. 아나.
아나 해킹 해놨어 일단.
호그 1배.
아, 아나 해킹 쓸모없는데. 형 1 받아야 된다. 햄찌 잡아야 돼. 거점에 놀면 안 돼.
아, 뭐야.
햄찌 놀고 있어. 아이고.
어, 나 잔다, 씨발. 어, 그래도 그거 잡았다. 아,
둠피 해킹.
아나가 아예.
와 미친.
야, 이 햄찌 언제까지 도는 거야?
둠피 잡아줘. 나이스.
해킹.
야, 언제까지 돌아?
다음은 MC다. MC 해킹. 나이스.
아, 예. 아이고.
부활하면 되는데.
아니야, 불 아까 썼어.
아, 그래요?
어? 또 있네.
아, 까비. 오케이! 파라 잘
나이스.
파라 잡아.
가고!
아이고.
끝까지 아주.
아, 저쪽 안 하는 나를 견제를 하거든?
아, 야, 디바이킹, 디바이킹.
어, 봤어, 봤어.
들어와.
파라 조심해.
디바 계속 해킹.
브리기테 잡아. 나이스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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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잡아야 잡았어.
아, 나 어디서 계속 쳐맞는 거야.
MC 해킹. 와, 저걸 살아가네. 미쳤네.
피, 두피 반피. 아나 반피, 아나 개피.
MC 해킹, MC 해킹 잡아, 그냥.
못 잡아주는데.
나이스. 나이스, 둔피, 둔피, 둔피. 아이고, 까비.
아이고, 두피, 그거 뺐고. 기술 뺐어.
파라 궁 조심. 야, 왜 우리 아나 때리질 않아, 파라를.
파라 내가 그냥 짤짤이 쳐. 짤짤이 쳐줄게.
그니까. 어, 다운, 다운, 다운. 아닌가? 어, 안 떨어졌네?
야, 윈선 잡아. 파라 어디야?
인스타 해킹.
아이고, 위에, 위에. 먹었고.
파라 개피!
아, 누구, 누구, 누구?
아, 힐 줬다. 아.
브리기테 해킹. 나이스. 잘 들어왔다.
야, 뒤편에, 뒷면, 뒷부. 나이스.
버텨봐, 윈스턴. 왔어, 우리 왔어.
야,
나이스.
아, 저쪽 안 하는 견제 계속 하는.
자폭 있어, 자폭 있어.
자폭 있대. 파라 해킹! 파라 해킹 했어! 파라 해킹 했어! 못 날아, 못 날아.
아니, 브리기테가 계속 힐 줘.
미쳤네.
나이스, 브리기테 잘랐다.
헐. 아, 지금 아나는 왜 공격을 하고 있어?
아, 파를 못 찾겠어.
파라 반피, 파라 반피.
야, 잘 잡을게.
우리 힐러가 없어.
아, 나 잔다.
이거 견뎌야 돼, 이거. 버텨야 돼, 버텨야 돼. 때렸다.
아, 두피 개피.
어, 둠피 잘랐어요.
이거 거점 좀 비벼줘봐. 갑자기 그냥 비벼봐, 그냥. 맞춰서 비비자, 이거.
아, 견제 존나.
아, 메카는 탔어. 아, 씨발.
미안. 메카 에바야.
아, 먹혔네. 아, 아나 존나 못하네.
아나 개피.
이게 답이 없어. 뭐 씨발 뭐 힐러를 주고 딜러를 주고 이지랄이야. 딜러 주는 게 낫다니까 그냥. 딜러 주고 형이 힐러야 돼 그냥.
시작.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아,
아, 파라를 한 대를 안 때려줘 아나가.
미쳤어.
계속 개피인데 개피인데 아.
씨발 저기서 계속 때리는데.
그래놓고 아.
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. 따라올 테니까 따라와봐.
들어가는 거.
좋았어. 이제부턴 진지 모드.
때. <laughs> 아니, 해. 뭔데 너. 해, 그냥. 하다가 이거 밀리면 그냥 라인 해.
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.
이거 뭐야, 왜 안 죽여줘.
야, 준비 잡아라. 야, 윈스턴 빼라.
아, 미친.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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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 에?
아, 이거 라인 디바가 최강이네.
아 지냐?
아, 씨발 아나. 아나 죽었어? 우클릭에 혹시?
아.
아, 미친.
아 뭐야.
망치.
내 <laughs> 라인한테.
망치 망치! 수면총도 없냐? 아니 이 새끼 게임을 던지잖아 이제.
모이라. 나이스. 할만해.
뭐 잡고 있어, 거기?
아.
아, 씨땡 진짜 씨. 수면총 빠졌어.
우리 밥 있다 밥 있다.
아, 파라 힐 주는 거 봐. 존나 극혐이네.
아, 개빡치.
아, 뭐 어디서 뭐 하는 거야. 브리핑이 안 되니까 답답해 미치겠네 진짜.
라인 개피. 아,
겐지 아무것도 없어.
근데 아나 어딨어?
아, 지금도 파라 안 때려.
할만해, 할만해.
미치겠어.
할만해, 할만해. 괜찮아, 아직 괜찮아. 99 아니야. 다 안 먹혔어.
야, 파라 계속 때리던 사람 누구야? 형은
나
아, 몰라.
죽었잖아.
난 마지막에 때렸어.
나도 계속 때리다가 죽었어.
아니 근데 아나가 안 때려줘. 나 파라 계속 힐 주길래 누가 때리는 줄 알았거든?
계속 개피야. 아, 이거.
아, 씨.
아, 힐 주 씨.
아, 다운 팔았다.
망치 못 막는다.
망치 다운이야.
망치 썼어.
썼어.
아, 썼어요?
망치 썼어, 썼어. 어, 썼어. 아무도 안 돼.
뒤로 빼. 점프 뺐어. 와,
그리고 우리
오히려 개피.
뒤질 뻔했다.
오히려 개피.
이거 아나 원피야. 아,
또 생겼대, 또 생겼어.
아, 라인 좀 그만 봐, 원숭아.
아나 없어. 아이고, 나도 없다. 나이스. 어? 어? 응? 이거 왜 안 죽었지?
아.
파라 뭐야? 아, 미친.
아깝다.
그랬어야 되는데.
점 갔으면 되는.
아. 둘 다운. 라인 개피.
할만해. 잘 밀었다.
2층 먹어. 애쉬나 맥크리 저거 뭐 베란다 먹어 빨리.
내가 먹을게.
뽕거 본다.
아, 미친.
라인 오른쪽.
나 뒤돌게, 그냥. 내 뒤를 돌게.
야, 라인 그만 보라고 새끼야. 라인아 자꾸 점프해.
파라만 피.
아나 없어.
야, 살렸다. 아, 나이스.
나이스.
오케이, 디바펑.
라인만 피. 라인 개피.
라인 컷 나이스.
안 돼.
아, 이 콩 하나 안 죽어?
오히려 다운.
야, 애쉬 뭐야? 애쉬 왜 거기서 나와?
어, 나 뒤돌았어.
둠피 온다.
아나 땄어, 한타 중에. 나이스. 나 뒤돌았어, 그냥.
야, 너무 빨리 하려고 하지 마. 그냥 도중에 쟤네들 들어왔을 때 뒤로 확 물어도 돼.
이거 라인 해도 된다, 이거. 이거 야시장이다, 이거. 해볼만 하다. 라자 하자, 라자, 이거.
얘가 라인이 되냐 임마.
처리하는 건 취향이 아니지.
<laughs>
돼. 가능해, 가능해.
해야 할 땐 확실하게 처리한.
힐이 존나 잘 돼 지금.
라인하르트, 저랑 팔씨름하신댔죠?
힐 잘 되면 그냥 개겨. 그냥 방벽 많이 안 들어도 된다.
어째 긴장돼 보이십니다.
근데 망치를 우리가 말해줄 수 있으면 말해주지. 다 보이면. 그러니까 라인 뒤에 서 있지 말아요, 여러분. 하면 돼. 이 새끼 파라하겠지? 그냥 해야 돼.
나는 모이라.
방금 거기서도 했는데 여기서 하겠지.
와, 미쳤다, 쟤.
딜고슬. 야, 호그 꺼내는데? 힐 밴.
아이고.
거점에 둔피. 둔피랑 레킹볼.
아나커, 아나커, 아나 없어.
안 왔다, 안 왔다.
둔피랑 레킹볼 거점에.
안 없이 가자. 가자, 가자.
다 왔네.
준비, 뒤에.
한 대.
개피, 개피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야, 거점에서 갉아먹혀도 되니까 그냥 버텨봐. 힐 받으면서. 힐러도 서로 케어하고.
이거 애쉬가 봐줘야 돼, 파라 지금. 맨 뒤에 있다.
오케이, 오케이.
야, 꼭 딸려고 안 해도 돼.
아니야, 견제만 할게, 견제만.
쟤네 갉아먹으려고 저러는 거잖아.
아, 그거 안 잘라도 돼. 어.
예, 야, 파라 보다, 파라 보다.
바깥에서 오는 거 조심. 바깥에 한조 있어.
레킹볼 계속 낙사 그거 하는 거야.
어, 아니다, 바깥에 한조 있다.
와, 힐 대형.
응, 한조 있어. 바깥에.
한 대 맞췄어. 파라 보다. 오네.
너 보러 간다, 호그가.
이걸 온다고?
한조 잠깐 뺐어.
아, 잡을 수 있나?
아이고, 둘이다, 둘.
아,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<laughs>
아, 레킹볼도 같이 왔어. 뒤에.
아, 이거 하는데 이거 어떻게 안 되나? 아, 이거 좀 같은데.
안 될 것.
너무 파라에 그거 했어.
야, 못 폈는데? 많이 눕혔는데?
어, 나이스. 나이스 호그.
잘 높였다, 잘 높였다.
아, 뭐야, 뭔.
나이스 파라 잡았다.
여기서 한조가 나를 때린다고? 한 발도 못 때리더니 개새끼.
치료받아. 모두 나한테 모여. 끈기가 제일 중요하죠.
힐러 없지, 우리? 있네.
야, 천천히 해, 천천히 해.
응.
내가 밥을 먼저 써줄까? 그러구나.
그래도 돼.
기다려봐, 내 옆에서 써줄게.
파라 건물 앞에 있어. 야, 궁 쓴다.
들어오려면 들어와, 들어와.
아, 뭐야.
뭐 이거 다 죽어. 힐러 다 죽었냐? 힐러 살았지?
아니, 엘러 살았어. 준옴니 살았어. 준옴니 살았어.
근데 왜 힐이 안 돼?
해볼만한데? 밥이 먹고 있어!
밥이 먹고 있어. 야, 빨리 들어가 라인. 이거 궁 써도 돼요.
야, 지금 힐러 없어! 상대 힐러 없어!
아, 지는 건 질색이네.
아, 미친. 모이라 곧 와요. 밖에 조심해, 밖에 조심해, 밖에 조심해.
야, 맥크리 뽕이야, 맥크리 뽕이야. 이거 버텨.
밖에 다 있어, 애들.
형 뒤에 한조.
밖에 나가면 안 돼.
어.
형 그냥 거점으로 들어가요.
봄.
아니다, 이제 나가도 돼요. 이제 형 밥이야.
모이라만. 아, 마우스.
아나 혼자 있다.
아, 나 안 맞아.
다운.
나이스.
나이스.
파라 건물 왜 건물 안에? 어, 나간 거야? 파라 위치 확인이 안 돼.
반피 반피 파라 반피야 파라 반피야.
나가 있어. 밖에 나가 있어.
어 반피야 반피야.
아나는 왜 저기 있는 거야?
야, 아날 못 잡았어. 미안.
한조 반피.
아, 어디 갔냐? 애들 자꾸 사라져.
파라 일로 갔다. 라인 있는 데 갔다. 모이라 개피.
파라 봐, 파라 봐.
어 파라 형이 봐줘.
방벽 아껴, 방벽 아껴, 방벽 아껴.
아, 힐 진짜 왜 둘 다 있는데 힐이 안 들어와? 이게 말이 돼? 아, 아나
와.
밥 던졌는데 없어?
<clears throat> 한턴 가자 한턴 가자.
아, 파라 잘랐어. 딜러 없어.
아니야 없어 우리가 없어.
일로 없어? 나 간다. 너 혼잔데? 아.
아, 3명 땄는데.
땅
탄 각이 안 나와서 못 끌라 했는데 안 먹혔어.
내 의지는 꺾이지 않아.
씨부레. 개까비. 이거 아무도 죽으면 안 돼, 지금. 파라 궁 있지, 지금.
없어 없어 썼어.
없어, 없어.
없어, 없어, 없어. 오케이, 오케이.
썼어, 썼어.
뽕에 공 썼어 뽕에 공 썼어. 어.
아, 미친. 아, 둘 다 걸려.
아, 야, 방벽 잘못 줬어. 아, 이거 왜 들었어? 아, 큰일 났다. 아, 이걸 지네.
아이고 못 들어가나 이거?
음.
아이고 까비.
공격받고 있어.